오늘의 말씀 요한복음 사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틀 뒤에 예수께서는 거기를 떠나서 갈릴리로 가셨다. 예수께서 친히 밝히시기를 예언자는 자기 고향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한다 하셨다. 예수께서 갈릴리에 도착하시니 갈릴리 사람들이 예수를 환영하였다. 그들도 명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에 갔다가 예수께서 거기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또다시 갈릴리 가나로 가셨다. 그곳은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다. 거기에 왕의 신하가 한 사람 있었는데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앓고 있었다. 그 사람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나와 갈릴리로 들어오셨다는 소문을 듣고 예수께 와서 제발 가버나움으로 내려오셔서 아들을 고쳐주십시오 하고 애원하였다. 아들이 거의 죽게 되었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표징이나 기이한 일을 보지 않고는 결코 믿으려고 하지 않는다. 그 신하가 예수께 간청하였다. 선생님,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와 주십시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돌아가거라. 네 아들이 살 것이다. 그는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을 믿고 떠나갔다. 그가 내려가는 도중에 종들이 마중 나와 그 아이가 살았다고 보고하였다. 그가 종들에게 아이가 낫게 된 때를 물어보니 어제 오후 한 시에 열기가 떨어졌습니다 하고 종들이 대답하였다. 아이 아버지는 그때가 예수께서 그에게 네 아들이 살 것이다 하고 말씀하신 바로 그 시간인 것을 알았다. 그래서 그와 그의 온 집안이 함께 예수를 믿었다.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 나와서 갈릴리로 돌아오신 뒤에 행하신 두 번째 표징이다.
용하다는 의사를 찾아가서 처방대로 약을 먹고 치료를 받았지만 차도가 없어서 다른 의사를 찾아가려고 하는데 그렇게 믿음이 없어서 어떻게 병을 고치느냐며 면박을 주고 한 달만 더 치료를 받아보라고 한다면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사실 이 말을 듣고 한 달을 더 치료했는데 차도가 없거나 상태가 안 좋아지면 맹목적인 믿음인 것이었고, 그래서 한 달 만에 치료에 효과가 있었으면 굳은 신뢰가 되는 겁니다. 그 차이의 중심에는 믿었던 사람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이 되는 사람이 자리합니다. 그러므로 참 믿음의 출발점은 믿을 만한 대상을 구별하는 지혜입니다.
수가성에서 이틀을 보내신 예수님은 갈릴리 지역으로 가셨습니다. 스스로 고향에서는 선지자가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셨지만 갈릴리 사람들은 예수님이 명절 동안 예루살렘에서 행하신 일을 듣고 보았기에 그를 영접했습니다. 이후 예수님이 가나에 계실 때에 가버나움에 있던 왕의 신하 하나가 병든 자기 아들을 살려주시기를 요청하며 예수님께 도착했습니다. 예수님은 아들이 살아있다 하셨고 그 신하는 말씀을 믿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길을 가던 중 집에서 오는 종들을 통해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시간에 아들의 열이 떨어지며 나았다고 들었고 이를 통해 그와 온 집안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받지 못한다고 하셨지만 나사렛을 제외한 갈릴리 지역에서는 영접을 받으셨습니다. 특히 처음 기적을 행하신 가나에서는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따랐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가버나움에 거주하는 왕의 신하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가나까지 꼬박 하룻길을 찾아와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라고 요청한 것입니다. 성경에는 기록되지 않았으나 이때 예수님께 표적을 행하시라고 부추기는 이들과 아들이 죽기 전에 속히 출발하자는 왕의 신하의 간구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않는다라는 예수님의 질책이 기록된 것입니다. 이런 대화가 진행된 후 예수님이 그럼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라고 말씀하셨을 때 왕의 신하는 함께 가실 것을 다시 한번 강권할지 믿고 돌아갈 것인지 결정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 사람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믿고 갔다고 기록합니다. 왕의 신하가 예수님을 신뢰할 수 없는 보통 사람이 아닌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 오신 메시아로 신뢰하여 믿고 돌아갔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가 아들이 살아나고 온 집안이 믿고 구원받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신 여러분은 모두 믿을 만한 대상을 구별하는 지혜를 지니신 분들입니다. 그리고 이 지혜를 바탕으로 눈에 보이는 결과를 마주하기 전에 한 발 먼저 믿고 실천하여 주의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